더불어민주당 송옥주 국회의원 경기 화성갑 국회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와 문대림 국회의원 제주갑동위원회는 팔월 이십오일 국회에서 기후변화 시대 어업 경쟁력 제고를 위한 감척제도 개선 방안을 주제로 정책토론회를 개최한다고 밝혔다. 이번 토론회는 기후변화로 인한 어획량 감소 등 새로운 환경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는 현행 연근해어선 감척제도의 문제점을 짚고 정책적 대안과 개선 방향을 논의하기 위해 마련됐다. 행사에는 송옥주 문대림 의원을 비롯한 국회 농해수위 소속 의원들, 수협중앙회장 및 회원조합 조합장, 한국여성어업인연합회장, 전국 어업인 등 백여 명이 참석해 활발한 논의를 이어갈 예정이다. 발표 세션에서는 김도훈 부경대 교수가 어업 경쟁력 강화를 위한 어업선진화 방안을, 박지훈 수협중앙회 박사가 근해어선 감척사업 폐업지원금 제도 개선 방향을 각각 발표한다. 이어 류정곤 한국수산회 수산정책연구소장을 좌장으로 김대성 경남정치망수협 조합장, 김미자 서귀포수협 조합장, 김태훈 동해고기선저인망수협 조합장, 마창모 한국해양수산개발원 본부장, 유재범 국회입법조사처 조사관, 이재철 나라감정평가법인 감정평가사, 조일환 해양수산부 어업자원정책관 등 일곱 명의 패널이 지정토론을 진행한다. 송옥주 의원은 이번 토론회는 연근해어선 폐업지원금 제도의 합리적 개편과 단기간 내 효과적인 감척, 업종별 기준가격 도입, 폐업지원금 상향 및 비과세 추진 등 어업 경쟁력 강화를 위한 실질적 방안을 모색하는 자리가 될 것이라며 제시된 의견들이 법 제도 개선과 예산 반영으로 이어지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강조했다.